안녕하세요. 고귀하시고 위대한 시청자 여러분, 삐딱시선 콩가부장입니다. 오늘은 KOF 올스타파이터 소환에 루비를 쓰면 안 되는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전적으로 여유가 되시고 루비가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뒤로 가기를 눌러주시면 될 듯 하네요. 이번에 01 긴가판이 출시가 되었죠. 01 긴가판 페스타 진짜 멋지게 잘 나왔습니다. 챔피언십 대전에서 긴가판 만나서 연속 패기각 맞고 졌을 때 와, 저 캐릭터 가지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네요. 이번에 루비 좀 써서 페스타 한 개라도 얻어나 볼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넷마블 형님들이 저의 생각을 알았는지 강아지에게 간식을 주듯이 무료 뽑기로 01 긴가판을 이렇게 주었네요. 소환으로 한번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루에 한 번씩 무료 뽑기를 넷마블에서 제공을 해주죠. 그리고 루비나 토큰을 이용을 하면 이렇게 또 마일리지를 줍니다. 결론을 생각을 해보면 KOF 올스타파이터 소환은 시간의 차이일 뿐 모든 파이터를 얻을 수 있다는 결론이 나오죠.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냐라는 분들도 있으실 겁니다. 자, 소환권과 토큰은 어느 정도 노력을 통해서 얻을 수가 있죠. 자, 이렇게 토큰 내려보면 이렇게 소환권을 얻을 수가 있죠. 에픽 퀘스트와 소울 퀘스트를 매일 진행하면 많이는 아니지만 페스타와 파이터 메모리 조각을 소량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메모리 조각을 분해해서 이렇게 교환소가 있죠. 다들 아시겠지만 소울더스트 교환소에서 이렇게 토큰과 소환권을 얻을 수가 있죠. 자, 우리가 기존에 KOF 올스타파이터 소환에 루비를 썼던 이유는 페스타 오각성을 빨리 해서 다양한 페스타로 게임에 투입을 하기 위함이었었죠. 자, 이번에 나온 01 긴가판 페스타가 물론 좋지만 BS와 SS 페스타에 비하면 성능이 떨어집니다. PVE에서는 더 큰 차이가 나죠. 저는 BS와 SS 페스타 이벤트를 준비한다고 평소에 루비 존버를 했었죠. 페스타를 한번 볼까요? 이번에 한 게 SS 파이터죠. 자, 여기 보면 일각성을 했습니다. 자, 결국 파이터 각각 일각성까지만 성공한 상태네요. 자, 무과금으로 게임을 하는 입장에서 이것도 감사할 따름이죠. 자, 루비가 부족해서 보스 신드롬의 3초피를 얻지 못한 부분이 아쉬울 따름이네요. 현재는 보스 신드롬 페스타 3초피를 얻을 수 있는 방법이 전무한 상태죠. KOF 올스타 파이터는 언제든지 기회가 있지만 이벤트와 콜라보는 그때가 아니면 기회가 없죠. 자, 이벤트 페스타를 충분히 활용하려면 최소 삼각성은 해야 하는데 확률이 너무 낮죠. 스페셜 시그니처 이벤트 때 천장 한번 찍어서 아테나와 마이를 각각 일각성을 했는데 다른 유저분들이 잘 된 편이라고 말씀하신 것을 생각해보면 진짜 아찔하죠. 자, KOF 올스타 소환 뽑기에 루비 사용은 멈춰 주시고 이벤트나 콜라볼 때 모아놓은 루비 사용을 잘 조절해서 하셨으면 합니다. 자, KOF 올스타 파이터 소환에 루비를 쓰면 안 되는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해봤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